공모전에 참가하며 스펙을 쌓던 착실한 디자인과 학생 다운이. 수상하면 대기업 취업은 따놓은 당상인 메가 제품 공모전에 출품하려던 어느 날, 아니 이 제품은 메가 박람회에 출품했던 내 제품하고 거의 똑같잖아. 뭐? 심지어 등록받은 디자인?
이씨.
그러나 디자인 출원은 따로 하지 않았던 다운이.
띠로리.
이와 같은 디자인 모방 분쟁에서 가장 중요한 쟁점은 바로 디자인의 유사 여부 판단인데요. 그 기준을 판례를 통해 휘뚤 맞뚤 알아볼까요? 디자인 유사 여부를 판단하는 가장 기본적인 기준은 일일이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모습을 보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심미감을 대비하여 미세한 차이가 있더라도 그 지배적인 특징이 같다면 유사한 디자인이라고 판단합니다. 또한 이런 장식적 요소뿐 아니라 물품 사용에 따른 형태 변화도 함께 고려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즉, 제품 사용 시 당연히 형태가 바뀌는 특성이 있다면 이러한 형태 변화까지 참작하여 판단해야 하는 것이죠. 이천칠 년 일월 십일 A 업체가 클램프 디자인을 출원하고 등록까지 마쳤습니다. 그러나 B는 해당 디자인은 이미 이천육 년 팔월 서울시 내부 순환로 공사 현장에 설치했던 클램프 디자인과 유사하다고 주장하며 신규성 위반을 사유로 디자인 등록 무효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특허 법원에서는 양 디자인의 유사성을 인정할 수 없다는 이유로 신규성 위반이 아니라는 판단을 내렸는데요. clamping 볼트의 회전에 따라 가압 패드가 각각 평행하거나 수직하여 유사하다고 볼 수 없다는 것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이러한 원심의 판단을 뒤집고 신규성 위반을 인정했습니다. 클램프의 기능과 속성상 clamping 볼트의 회전에 따라 가압 패드도 함께 회전하게 되며 클램프를 가설물에 안정적으로 고정시키기 위해선 가압 패드를 수직으로 만들어 사용하는 것이 흔히 취할 수 있는 변형이고 새로운 미감적 가치를 창출한 부분이라 할 수 없어 심미감의 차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즉, 서로 유사한 디자인으로 판단하여 A사 클램프 디자인 등록은 신규성 위반의 무효 사유가 있음을 인정하고 상고를 인용해 원심 판결을 파기환송하며 끝이 났습니다. 이상으로 디자인의 유사여부 판단 기준에 대한 판례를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달엔 또 어떤 판례를 휘뚜루 마뚜루 알아볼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